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나가 되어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뜻깊은 순간입니다. 저는 오늘 이 자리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사회자 남기입니다. 지금부터 신랑 신부의 사랑의 약속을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가 보겠습니다. 모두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죠. 두 사람이 함께 즐겨보던 귀멸의 칼날에서 마치 자신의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검을 들었던 이야기처럼 신랑은 오늘 한평생을 걸고 한 사람을 지키겠다는 굳은 결의를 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강렬하지만 따뜻한 마음, 강인함 뒤에 숨겨진 깊은 온기로 사랑하는 그녀와 평생 함께하게 될 신랑이 이제 그 첫 걸음을 내딛습니다. 신랑 입장! 여러분, 지금 보이시는 저 문이 열리는 순간 두 사람이 지금까지 함께 지켜온 사랑이 하나의 약속으로 피어납니다. 신부를 맞이하기 위해 신랑이 기다리고 있는 이 약속에 사랑의 공간으로 들어올 신부님을 따뜻한 마음과 축복으로 함께 채워주시죠. 신부 입장. 어두운 밤을 밝은 빛이 쫓아내고 다시 따스한 낮이 찾아오듯 앞으로의 삶도 서로를 비추며 두 사람의 사랑만큼은 변함없이 흘러갈 이 세상 가장 찬란한 두 사람의 첫 발걸음을 여러분 모두 함께 빛내주시죠. 신랑 신부 행진!
Un mondo, soltanto adesso io ti guardo, nel tuo silenzio io mi perdo e sono niente accanto a te.